여러분, 밤이 깊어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포천에 있는 어갓길이라고 하는 아주 큰 카페입니다, 여러분. 여기는 공장을 그대로 둔 채로 카페를 만들었어요. 아주 분위기 있고 빵도 맛있고 커피도 맛있는 그런 카페랍니다. 한번 매장으로 들어가 볼게요. 매장에 들어서자마자 다양한 빵들이 우리를 반겨주고 있답니다. 맛있는 빵 한번 골라보세요. 자, 빵도 있고요. 다양한 음식들이 준비되어 있답니다. 아기자기하게 잘 디스플레이 되어 있는 그러한 공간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밤이라서 저는 딸기 라떼와 바닐라 라떼를 준비했답니다.
라떼하고 딸기 뭐? 딸기 세이크 뭐? 뭐? 딸기 세이크하고 오빠 따끈한 라떼야?
네, 딸기 세이크. 저는 딸기 세이크 주세요. 여기 자그마한 정원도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카페가 너무 분위기가 좋아요. 저희는 빵과 커피를 사가지고 제이 매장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다양한 의자들이 준비되어 있네요. 우리 친구입니다.
어, 좋다.
실내도 아주 아늑하고 분위기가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한번 놀러 오세요. 밖에 전경이 환하게 비춰지는 분위기 있는 카페, 오늘 멋있게 한번 지내보겠습니다. 분위기 좋은 아늑한 카페에 저희가 도착해서 오늘 좋은 시간을 한번 보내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오늘 하루 즐겁고 행복한 시간 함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